안녕하세요, 준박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SJRC F 십일 Pro 포케이 드론입니다. 구성품은 여섯 가지인데요. 저는 배터리만 하나 더 추가해서 구입했습니다. 배터리의 용량은 이천오백 밀리암페어로 약 이십육 분을 비행할 수 있다고 합니다. 배터리 양옆에 버튼을 누른 후에 배터리 탈거가 가능합니다. 접이식 조종기로 위쪽에는 안테나와 휴대폰 거치대, 하단에는 손잡이가 부착되어 있습니다. 조종기는 유에스비로 충전 후 사용합니다. 첫 번째 봉투에는 마이크로 유에스비 케이블이 들어있습니다. 두 번째 봉투에는 프로펠러 교체를 위한 육각 렌치와 볼트가 들어있습니다. 세 번째 봉투에는 교체용 프로펠러 한 세트가 들어있습니다. 배터리 포함 무게는 오백육십오 그램입니다. 렌즈의 화각은 백 도이며 사진과 영상 모두 포케이 화질로 저장이 가능합니다. 이축 짐벌이 부착되어 있습니다. 엘이디의 개수로 배터리 잔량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충전이 완료되면 모든 엘이디가 점등됩니다. 드론 하단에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를 삽입할 수 있으며 포케이 영상 저장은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에만 가능합니다. 최대 백이십팔 기가까지 인식이 가능합니다. 드론과 조종기의 전원을 켜면 자동으로 연동합니다. 연동이 완료되면 반짝거리던 엘이디가 멈춥니다. 다음은 와이파이를 드론과 연결합니다.
다운받은 어플을 사용할 수 있으며 여기서 각종 기능과 설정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안전을 위해 초보자 모드로 되어 있으며 익숙해지면 설정에 들어가 이동거리 제한을 해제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컴퍼스 calibration을 잡아줘야 합니다. 한 시와 열한 시 방향으로 레버를 밀어줍니다. 휴대폰 화면에 방법이 나타나며 드론을 수평 상태에서 시계 방향으로 두세 바퀴 정도 돌려줍니다. 완료가 되면 다음 방법이 휴대폰 화면에 나옵니다. 다음은 드론을 수직 상태에서 두세 바퀴 정도 돌려줍니다. 휴대폰 화면을 통해 완료가 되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자이로스코프를 잡아줍니다. 드론을 평평한 곳에 놓고 열한 시와 한 시 방향으로 레버를 밀어줍니다. 드론이 알아서 잡고 완료되면 자이로스코프 오케이라는 문구로 알려줍니다. 좌측에 있는 버튼은 모드 변경 버튼입니다. 위급 상황 시 스탑 버튼을 눌러 드론을 추락시킬 수 있습니다. 웬만하면 사용할 일이 없으면 좋겠습니다. 사용하는 기능에 따라 조종기의 엘이디가 점등됩니다. 준비가 완료되면 비행모드 락 해제는 다섯 시와 일곱 시로 레버를 밀어줍니다. 자동 이착륙은 앱 기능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스탑 기능 사용 시 이렇게 추락해버립니다. 팔로우 기능 사용 시 이렇게 따라다닙니다.
고도를 높이니까 휴대폰 화면은 멈췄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다음번에 더욱 재미있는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